새벽에 그 서울로 가는 버스에 오르는 게 쉬울 수 있었을까요? 버스를 타러 가는 길도 그리고 버스를 타고 연습실까지 가는 그 오랜 시간도 되게 생각할 일이 많고 고독해지는 그런 순간들이었을 것 같아요. 혼자 버스 터미널에 가서 그렇게.
이 비싼 거를, 이 좋은 거를. 맞아. <laughs> 감사해요, 진짜. 아유.
그냥 막 여러 가지 사다 꺼먹는데 고깃집 와서 소고기 오랜만에 먹어.
어. 어, 맞아. 다른 데 하나 더 있던데?
강남인가 어디 있던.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요. 새우를 품고 있는 거구만.
짬뽕이랑 와, 이제 야장 가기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
진짜 개맛있겠다.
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야키도리 나
이 얇아가지고 보통 쫀득한 게 아니야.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자박하게 해서.
난 혼자 따라.
두 병째입니다.
들어가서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오래 하고.
너무 커. 같은 네일집에서. 아니, 진짜 돈 무슨 일이야?
진짜.
진짜 똑같은데?
색깔 그 톤이 너무 비슷해.
아, 나 진짜 얼마만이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쌤. 진짜 고마워요. 마곡나루 꽃맛집. 진짜. 예약제입니다. <laughs> 예약제. 확대. 얼굴 나와도 돼요? 와!
여기 예쁜 사장님 있어요. 꽃도 예뻐. <laughs> 주어 눈만 나오고 있어. 뭐지? <laughs> 짠! 이야, 맛있겠다.
그래서 찍으려고.
엄마 맞아? 엄마 맞아? 엄마 맞아?
여기 왜 나와 있어, 오빠?
엄마 맞아?
왜 나와 있었어?
그냥 나와 있었어. 10분 전에.
헉, 산책하고 있었어?
안 했어. 그냥 앉아 있었어.
저 벤치에?
어.
응. 목욕해야지. 재야. 아이고, 이쁘다. 이뻐졌다. 재야, 엄마 봐봐. 갑자기 왜 이렇게 순해졌어? 왜 이렇게 순해졌어? 왜 이렇게 순해졌어? 우왕. 너무 예쁘다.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그러면은 열립니다. 수납력도 보니까 적은 편 아닌 게 느껴지는 게 차키, 그다음에 쿠션 다 넣어봤는데 넉넉해요, 아주. 잘 부탁해요, 쌤.
네.
생새우가 안 들어가고 연어가 들어간 거야?
어. 서비스가 아니고 하나가 잘못 들어갔어. 그래서 괜찮아, 상관없어.
아,
계란은 내가 넣었어.
아 그래?
어. 아, 뭐가 바뀌었다.
응?
네. 별로 긴장이 안 돼.
우도 땅콩 맛있어요. 강추. 땅콩 뿌리로 만든 <laughs> 보리차. 낮에. 어? 감사합니다.
애쉬궁 맞으면 이제 클린드 못 들어서 직스가.
뭐였지?
애쉬 레나타 마이한테 직스. 선인장만 보고 올까? 근데 팔렸을 것 같아. 이뻐가지고.
유튜브를 틀어놓.
아! 저기다가요? 아, 너무 수치스러운데요? 너무
저 TV로라도 보는 걸?
맛있겠다.
오늘 우리 집도 소예 유튜브에 나오는 거니.
나와도 되나요?
아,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소예를 세라한테 남겨둘게 덜어둘게 했는데 하나도 안 덜어.
그래도 몇 개 남겨뒀.
아니, 교촌을 미리 좀 덜까? 얘랑?
어머!
아, 얘 근데 얘 식으면.
저기 결혼 사진이 보이네.
저 옆에가 무심. 내가 어제 건강검진을 끝나고 샀어. 그래서 사고
광화문의 명가 커피원입니다.
나 여기서 단팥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아.
야,
뭐야? 안 돼! 안 돼! 야, 근데 진짜 굴뚝 같아. 어, 굴뚝 같아.
멋있어, 멋있어.
합성해줘.
블랙이 돼서 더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게 뭐였지?
이건 중고매.
아하.
이것도 저의 이제 또 애착 가방.
아니, 그 신발이랑 잘 어울려.
잠깐만요.
네.
출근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어. 월요일에 그러고 출근해줘.
아주 좋아요.
<laughs> 가야 되는데.
아니, 너무 잠깐만. 다시 찍어줄래, 여기?
괜찮아요? 어머.
잘 나왔어.
약간 아까 하신 미소인데?
진짜 어색할 때만 나와.
야, 너 겨울에 찍었어?
어.
안 추웠어?
얼어 죽었는데.
너무 예쁘다, 근데 배경은.
그니까. 근데 마침 눈이 와가지고.
아, 뭐야, 죽었나?
야, 미쳤다, 진짜.
그래, 내가 생각한 모이 이거라고. <laughs> 라인이 되게 예뻤어.
그래서 제일 했지.
리본 같기도 하면서 약간. 아, 이거 진짜 감성. 이거 제이랑 진짜 잘 어울려. 이것도 미쳤어. 셀레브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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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이 메종이랑 메종랩이랑 자매 브랜드거든요.
맞아, 맞아. 나 몰랐어.
쟤야. 잘 놀고 있어. 잘 놀고 있어. 왜 그래? 기다려봐. 쟤야, 너무 예쁘다. 눌러봐. 너.
까지 싸워. 저 이스라엘 추워.
오빠 안 추워, 근데? 왜 코트를 입었어?
이거 한 번도 못 입었어.
얼어 죽어. 아니.
만두 먼저 먹을까?
응.
접시에 있어서 접시 만두인가?
그러니까 왜 접시 만들지? 맛있어?
맛있어. 만두 맛이야.
네네.
방콕 느낌이 난다. 뭔가 찌질. 일단 회색인데? 아, 어? 야, 해골은 아니야. 얘 같은데 얘? 토끼. 토끼, 토끼.
오! 다행이다. 다행이네.
어, 토끼는 귀엽지. 하하.
오, 고퀄리티야.
웽, 웽. 두두두두. 요들은 처음이지?
선물 사왔다. 우주야. 우주 선물 사왔어. 우주야 선물 사왔어. 겨울옷 패딩. 패딩 사왔다고. 어? <laughs> 귀여워. 우주야 나와.
하울솔도 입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우, 어디까지 가? 이!
<laughs> 괜찮아. 오빠 어차피 발 닦. <laughs> 너무 심하게 도는데요?
네가 너무 오래 있었어, 주야 밖에.
<laughs> 다 놀고 이런 거.
그 애들 입술 펄해지면서까지 놀잖아.
<laughs>
그런 거 똑같은 거지. 클럽? <laughs> 그지?
어.
딱 그런 느낌 아니야? 전화해볼 것 같아 지금.
이미 끝난 건가? 아, 여기 나와 있는 건가?
예전에 만들어주려고 했던 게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파슬리 맛.
아.
파슬리를 못 구해가지고.
와, 비주얼이 미쳤는데?
그지?
뉴욕보다 비주얼은 좋. <laughs> 뭐야?
된 것 같은데?
야.
어려워.
쌍꺼풀 머리가 잘 펴져가지고 쌍꺼풀 더 진해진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얘 벗어야 어울리지 않아? 벗었어.
아니야.
오버스킨
어.
아, 음료 여기다 보관해야겠다.
어.
먹고 들어갈까? 식을 건데.
먹고 들어가는 거야.
나는 거의 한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 맛있어 보이는 게 많네.
이야.
기름 줘. 엄청.
올해 세 번째 방어다, 그치?
어.
난 제이 집에서도 먹어가지고.
아, 그러네.
그런데 화이팅을 했었다고? 재밌기도 하고 리액션도 되게 좋으시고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더 안 좋았어요. 다 비슷했어요. 아, 외모는 다르지. 근데 이제 풍채나 인물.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